저는 이번에 그 아르세우스를 잡아보려고 해요. 저는 어쨌든 아르세우스를 할게요. 오늘은 처음에 할 거는 아르세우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아르세우스를 할 거기 때문에 일단 플레이트를 다 모아야 되겠죠. 앙 구독띠, 앙 따봉띠, 앙 알림띠.
뒤질래? 야, 일로와.
이제 나 이제 풀 플레이트랑 그리고
뭐요?
네.
물방울 플레이트 그리고 아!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려.
말하고 있잖아! 정령 플레이트 이렇게 세 개만 있으면 아르세우스를 소환하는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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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이힝, 이힝. <laughs> 알겠어.
랑깨가 가져온 거의 90%가 저희 거예요.
그 청개의 피리를
우,
그 뭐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보스 트레이너를 잡도록 하죠.
우.
에? 아, 비켜.
아,
아니 미치트 한 마리 가지고 몇 분을 잡아먹는 거야. 꺼져.
아, 기다리면 언젠간 잡혀요.
아, 그냥 기다릴 필요도 없이 그냥 바로 잡는 애들 아닌가 원래 이런 애들.
기다리면 그냥이야?
아, 입지트, 아, 불타에 갖고 다녀야지. 이런 애를 잡으려면.
볼타임이 있는데 교체하기가 귀찮아서 팬텀으로 잡고 있는 건데.
그런 게 어딨어. 지금 얘 펜트 한 마리 얘 부여잡고 5분째 이러고 있는데 뭐가 귀찮아.
잡겠다. 드디어 발버둥 친다.
랑깨말은 무시해야 제맛이요. 장난인 거 알죠?
아니, 모르겠는데.
아니요. <laughs>
<laughs>
잠시 후.
뭐?
어떻게 얻었어? 나도 얻고 싶다고.
나? 나 레코자 동생입니다.
아, 초록 플레이트 깨!
드래곤 제트, 드래곤 제트.
이제 저기서 뺏으면 되는 건가?
이제 청개의 피리를 이제 얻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이제 플레이트를 이제 저 뭐 17개를 모두 하나씩 모았어요. 그럼 이제 아, 내놔! 아! 아!
내꺼, 내꺼! 내꺼, 내꺼!
아! 내놔! 아이 미친놈아, 내놔!
뛰어!
아, 진짜 야, 안 내놔? 야! 아니 근데 아, 내놔! 야, 이제 내가 그 야, 수다리 악성 수다리 빨리 안 내놔? 빨리 안 내놔? 아, 빨리 줘! 아, 빨리 내절하지 마, 내절하지 마.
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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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디! 줄게, 줄게, 줄게.
내절하지 마, 내절하지 마, 내절하지 마. 빨리 내놔.
따라줘 그냥.
빨리 내놔.
쌀 줄까랍이다.
이런 씨.
어?
알렉, 예, 아,
쌀 진짜. 야, 너 어디 있어?
나 왜 이런 사람한테 침대 전쟁을, 나 왜 이런 사람한테 침대 전쟁을 졌지?
무빙! <laughs> 아, 안 때려줘. 넌 내 안에 들어온 거야. 야, 이 자식아! <laughs> 멍청한 자식.
오케이, 어쨌든 이제 그러면은 이제 천계피를 구하려면은 아크 성배 있는 쪽으로 가야 돼요. 근데 아크 성배가 어디 있느냐? 그 뭐지, 울트라 비스트 홀 있죠? 거기 안에 있고, 거기 막 가끔 막 지나가다 막 들어가고 막 그런 데 있잖아요. 거기 안에서 아크 성배가 랜덤으로 스폰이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돌아다니면서 아크 성배를 찾아야 돼요. 울트라 비스트 홀로 그럼 이제 찾으면 됩니다.
뭐,
울트라 비스트 홀을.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돌아다니면서 찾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찾는 게 또 일인데. 근데 울트라홀이 택시같이 필요할 땐 안 보여서 직접 울트라 지옥으로 텔레포트 할 수 있는 솔가레오를 만들기로 하여서 코스모그를 잡기로 하였습니다. 코스모그 제발. 아, 1분 후에
얘 뭐야,
이때
제발.
미친 뭐야.
포켓몬다고?
오, 나이스, 나왔다.
떴다.
나
어디지?
어디지?
난 미추 잡는다. 뭐야, 저기 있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샤영이 발견했다.
아!
아, 잡았다, 샤양이.
3분 안 돼. 3분을 만져. 아, 샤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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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박, 도박. 이거, 거래, 거래, 거래.
3분. 이 자식들이 코스모그 나오는 장소에 모인 대가로 기술을 자유롭게 배울 수 있게 해주는 기술 할아버지 NPC를 만들어달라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3분을 만져 못 3분을 만져 못 3분을 만져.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안 돼!
10분, 10분, 10분.
아, 10분, 알았어, 알았어, 10분.
10분, 10분, 10분.
코스모그는 정말 희귀한 애라 어쩔 수 없었습니다.
오케이, 도망침.
오케이.
아, 까비.
아, 미추.
오케이, 좋아, 좋아. 코스모그 잡았다. 둘. 어우, 얘 안 잡히는 거 봐.
부럽네.
아, 내 건,
잡았어?
얘 무게가 그거지. 얘 무게 그거지.
무게, 걔 무게 없어요.
걔 무게? 왜?
걔 엄청 가볍지 않나?
걔 무게 없어. 걔 진화가 무거운 거지.
기타처럼 날아다니잖아. 얘 기타처럼 가벼울걸요?
아니, 근데 얘 공식에서 봤는데 999kg던데?
그건 진화형, 진화형.
그니까, 그건 다른 애야, 다른 애. 걔 진화. 걔 진화가 그래.
아니, 근데 안 잡혔다.
예.
이거는 그럼 레벨볼로 조져야 되겠다. 아, 나이스! 럭셔리 마지막 볼, 나이스. 코스모그는 에스퍼 타입이고, 레벨 43대 코스모움으로 진화. 오. 그리고 53대 솔가레오로 진화하네요. 그럼 난 레벨업 시켜야 되겠다.
잠시 후.
레벨업 시간. 코스모그.
좋아, 좋아.
코스모그의 모습이, 예. 코스모움. 오, 얘 생긴 거 봐라. 되게 귀중하게 생겼네.
솔가레오하고 루나라.
오케이, 이제 코스모움의 모습이, 오케이, 솔가레오 됐다. 솔가레오로 진화했습니다. 나이스.
와,
이제 솔가레오를 만들었으니 울트라홀을 소환해서 들어가려고 했는데,
저, 뒤에, 뒤에.
위에 울트라 생겼네, 근데.
어?
오, 그래? 나 안 보여. 나 이거 소닉 shader 때문에.
엔트리, 엔트리다.
나만 들어가 봐야지.
야, 야, 이거 한 명밖에 못 들어가, 이 개같은 놈아. 아이씨, 야, 이 쿨타임 마기로, 아니, 미친놈아! 에? 됐다.
계속 포켓몬 해보세요. 들어가죠, 이제.
오, 뭐야, 여기 위험해, 너무.
이게 무중력이던데?
저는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이제 여기서
떨어지면
맞아.
아크 성배를 찾아야 되는 게 저의 임무입니다.
네.
근데 저는 이때까지 몰랐습니다. 아크 성배가 정말 이토록 안 나오는지.
지각한 사람이 말이 많네.
지각 안 했으면 지각 안 했.
짠. 오! 마스터볼 나왔다!
아,
나이스. 은열 나이스.
주작, 주작.
지금 누가.
뭔 주작이야. 와, 이 마스터볼 나온 거 진짜 오랜만이네. 나이스. 이걸로 아르세우스 잡아야지. 아, 안 나온다. 계속 가고 있는데. 아, 이거 오늘 딱 끝내고 잘라 했는데 지금 4시간 10분 찍는데 이게 안 되고 있어. 한 3시간째 찾아봤는데 안 나와서 인터넷에 검색하고 있습니다.
뭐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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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함?
너가 조용히 해야 돼, 조용히 해야 돼, 조용히 해야 돼.
뭐함? 뭐함? 네. 네네네네네네. 뭐 하세요?
잠시만. 야, 잠시만.
네. 응.
설마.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뭔데? 아, 6.3 업데이트 때 되는데 이건 7.2인데? 픽셀몬? 그럼 나올만한데? 봐봐, 이렇게 생겼어요. 뭐야, 이 biome에서 Desert Hill 아니면 Desert Mount Desert에서 나만 나온다고? 아닌데? 이거 다른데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거 그냥 거기서 나오던데? 울트라 거기서. 봐봐요. 대충 이렇게 생겼어요. 대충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게 많이 있거든요. 이게 스폰이 안 된 것 같아.
우리한테 뭘 보라고.
버그인 것 같기도 해. 이렇게 안 날 리가 없어. 딱 이 모양으로 막 있는데 이게 없어.
음,
이 버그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아크 성배가 너무 안 나와서 알아보니까 아크 성배는 desert 지역에서 나오는 게 맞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반전인 게 울트라 지역에서도 아크 성배는 나와요. 하지만 울트라 지역은 모든 biome이 랜덤으로 스폰되는 그런 지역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다 울트라 지역에서 desert biome에서 나온 성배를 저는 유튜브로 봐서 코스모그 만들고 이산사탕 파밍하고 레벨업 시키고 솔가레오도 만든 약간의 시간 낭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울트라홀에서 찾든 원래 월드에서 찾든 확률은 비슷해서 어쨌든 아크성배가 오지게 버그같이 안 나오는 건 변함이 없긴 합니다. 오케이, 그럼 이제 아르세우스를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치트를 사용해서 2시간 반 동안 찾았는데 안 나온 게,
노력이 부족해서 그래요, 그거.
예, 노력이 부족한 거로 치겠습니다. 한 24시간의 노력이 있어야 된다봐요. 근데 저는 한 3시간의 노력밖에 없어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맞아, 게을러 터져가지고.
네, 그럼 뭐야, 나 아르세우스 2마리 아니었나? 그리고 제가 3시간 동안 파밍을 해가지고 아크성배를 찾는 시간에, 그래서 플레이트가 모든 종류가 두 개씩 두 개씩 파밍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아르세우스를 2마리 잡기로 하였습니다.
이렇게 다 넣어주면은 이 플레이트 조각들이 다 하나가 되면서 모입니다. 모이면은
와, 와, 이거 우리도 봐야 되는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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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보여줘.
아, 또 하는 거 이렇게 기다려. 이렇게 짠 짠 짜자자잔 짠 모이면 또 하면서 이 천개의 피리가 완성이 됩니다. 뻥. 그리고 천개의 피리가 두 개가 됩니다. 그 와중에 여기 열린 거 싫어?
완전 멋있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우클릭 아래로 하면 우두두두두두두 빰빠 따라라 이렇게 나오면 좋겠다.
완전 멋있다. 와, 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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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이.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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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이렇게 하면 딱 이렇게 아르세우스와 싸움이 걸립니다. 그럼 여기서 방금 제가 했던 마스터볼 두 개를 쓰면 되겠죠.
이거 완전 재미없네.
자요. 하나, 둘, 셋. 뭐가 재미없어요. 아주 완전 재밌구만.
아, 왜 뺏지도 못하게 만들어놨어요, 이거.
오케이, 그렇게 아르세우스를 획득했습니다. 아하! 좋았어. 그럼 여기 보면은 아르세우스가 뭐야, 어딨어?
우와.
여기 있다. 이렇게 얻을 수 있죠. 완전 좋아요. 능력치 봐보자. 오케이, 능력치를 볼 수 있고요. 그럼 여기 한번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요?
이게 다 손수 치트 하나 없이 준비한 것들입니다.
쓴 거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안 썼어요.
안 찾았잖아요.
오케이.
그럼 쓴 거죠.
이게
썼잖아요. 어딨어? 왜 거짓말 쳐요?
아, 저 성배
왜 거짓말 치죠? 아니, 왜 거짓말 치세요? 아니, 저게 있어야지 소환할 수 있잖아요. <laughs>
아! 성배 빼고는 다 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성배 빼고, 아니, 손수했다면서요, 하나하나.
아, 성배는 안 나오는데 어떡해요. 이거 헤스스 파우팅이 좋아.
아이고, 찾으셔야지.
근원의 파딩 뭐 그게 좋아.
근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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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원.
아, 열창을 빼면 되겠구나. 오케이.
가비, 아이씨.
자, 그럼 이제 아르세우스 두 마리. 나이스. 뭐야, 아르세우스 한 마리 또 어디 있어?
왜.
뭐야?
기가 물에서 빨리 나가야 돼, 익산다.
아르세우스 한 마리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사라져버렸. 아씨, 진짜 재미없.
이렇게 아르세우스 두 마리가 되었습니다.
와, 축하해요.
아, 그래서 이제 여기 이 창조신
알았어요.
아르세우스를 이렇게 획득을 하였습니다. 따단. 아, 너무 힘들었다 진짜. 잠도 못 자고 지금 이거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잠자지 말고 저랑 아크해요.
오케이, 어쨌든 이렇게 오늘 아르세우스 찾기 컨텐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다음은 뭐지? 다음 더 편할 것 같은데. 멜탄이다. 멜탄? 멜탄은 철 5, 8층에 구워야 되는데. 뭐 어떻게 확률이죠.
확률이잖아요.
그 다음에.
어쨌든 그렇고, 그다음 또 뭐지 하는 도중에 제가 뭐지 울트라 비스트 2마리를 잡았어요. 그 뭐지 파밍하면서
와, 개쩐다. 그 곤욕맨이요? 아, 그 뭐야. 차곡차곡이네요.
차곡차곡이랑 전목수, 전순옥.
그거 이렇지 만들어요. 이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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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지 잡아요. 이렇지 잡아. 이렇지 잡죠.
아, 닥쳐. 너 텐션 뭐야? 씨, 새벽 5시 와가지고 텐션 개노.
아, 아니요. 이렇지 잡아요, 저거.
뭐
아, 저 이렇지 개 예쁘단 말이야, 저거.
어쩌라고요. 오케이, 어쨌든 이로치를 어떻게 잡아요, 쟤를.
아, 이렇지 예쁘잖아. 예쁘면 잡아야죠. 예쁘니까 포켓몬, 어쩌라고요. 잡을 수 있죠. 운만 좋으면 돼요.
운만 좋아야 되잖아요. 오케이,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도 실력이잖아요. 그죠?
그럼 오늘 바이.
와.